뒤에 더 와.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와.
와, 진짜 군사작전이다, 이거.
와.
대형 봐, 대형.
몇 명이야?
<laughs>
미쳤네.
14명. 아니, 16명. 지금 행군하는 사람.
개쩐다. 이거 영상으로 좀 남겨야 되겠는데?
이 그 뭐야, 얘, 지금 저희 뭐 MGM에서 노리고 있는 사람들이 이 마을 한가운데다가 만든 거예요, 기지를?
네, 시청 건물에.
기지가 이거예요. 네, 여기를 다 막아놨어요, 이렇게.
아, 문짝으로 이게 막아놓은 거구나.
User disconnected from your
네, 완전히 못 들어가게 다 막아놓은 거예요.
이거, 아, 이걸 그래서 그 뭐 사철인가 뭔가 하는 그걸로 터트리고 들어간다, 이건가요?
Yes, yes.
뒷문으로 뚫고 들어가는 이분들. 뒷문이 제일 얇긴 얇았어. 저 봤을 때.
뒷문이 어딘지 모르겠고, 앞문이 어딘지도 모르겠고. 그냥, 와. 한꺼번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다 들어가, 한쪽으로밖에 들어가, 한쪽으로 들어가는 게 제일 효율적, 자원 아낄 수 있을 거라서 아마. 어차피 올라가는 입구는 하나밖에 없어. 과연 성공적으로 뚫을 것인가. 사람들 분명 내부 들어가자마자 이제 혼비백산해질 것 같은. 어디 자기 커버를 쳐줘야 될 건데 들어가자마자. 제대로 될란가 모르겠네요 이게.
그래도 아르마에서 샷발 오지는 분들이니 뭐.
그러니까 원체 좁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걸 좁아도 더럽게 좁다 보니까 와이. 그러니까
시작한다.
저기를 터뜨린다고? 굳이 뒷문 놔두고?
아까 뒷문 얘기도 했었음. 근데 그냥 앞문으로 가는 것 같아요.
너무 오래 걸림. 터지는 거 <laughs> 15초로 할걸.
몇 초인데요?
<laughs> 30초요.
아, 저거는 그게 없어요? 격발, 원격 격파가 없어요?
예, 그거 안 돼갖고 시한폭탄으로 가지고.
안 터졌어. 아, 터진다.
두 발을 터트려야 돼요, 무조건.
두 개를 박아야 터지는구나.
네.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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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와, 진짜. 이거 누가 영상 좀 따줘요. 나 이거 못해. 지금, 또, 뭐야, 그, 송출 중이라서. 송출 중이라서. 근데 이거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주면 안 되고 빌림한테만 보여줘야 돼요.
이거 들어가자마자 안에 텐트 안에 뭐 좀 있을 건데.
와, 개쩐다. 와, 이거
이거